그러니까 저렇게 해가
저리 밀어피는.
좀 작게 먹어도 나는 이래 빕니다.
아, 그러니까 한 방에.
저리 바로 밀어피는 게 맞. 아, 저리야.
아, 야, 그러니까 좀 적게 먹어도 이게 비늘도 안 치고.
비를 치고 하려고 하면 요러면 되는데.
그러지.
예.
야, 형님 오늘 뭐 자리돔을 이만큼 떴어요. 나 오늘 많이 먹었는데 벌써. 와, 자리돔 잘 뜨네. 자, 오늘 점심은 햇반에 요거 해가지고 점심 먹읍시다. 야, 어제 우리 옆방에 같이 소주 한잔 하신 사장님 볼락 6마리 잡은 거 우리 다 주고 갔네. 요걸 갖다가 보면, 어우, 요거는 사이즈 좋다. 아가미를 다 뺐어, 아가미를. 자, 요거 보면 아가미를 탁 뺐어요. 그래서 피를 요렇게 다 빼시네. 우와, 사이즈 좋다. 볼락이. 회 뜨자 형님, 먹자. 사이즈 좋다. 자, 여기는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 야, 북두미도의 멋진 걸 봤다. 아, 무인 판매, 뭐 아이스크림, 밑밥, 그리고 밑밥 크릴도 팔고 이것도 팔고, 뭐 간단한 음료, 술, 뭐 24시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보통 저도 지금 계좌 이체했어요. 야, 예쁘게 해놨다. 요 커피는 신용카드, 과자 같은 거 이런 것도 팔고.
오, 한강라면. <laughs> 자, 즉석라면 요것도 3,000원. 커피 한 잔 먹고 갑시다. 북두미도에 이렇게 내리시면 여기 앞에 민박집이 몇 군데 있어요. 각각 집집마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낚시만 계속 하다가 가기 때문에 여기에 두미민박이라고, 자, 이 집을 많이 이용하는데, 자, 물론 저기 저 집도 여기서 운영하는 데인데 저런 독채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주인 집 안에 방 한 칸을 내주는 거기를 이용합니다. 가격은 저렴한데 이 집의 장점은 밥을 해줘요. 1인 8,000원에 밥을 해주기 때문에 저희처럼 차를 안 가지고 오는 사람들은 상당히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자, 오늘 바람이 좀 불고 하는데 오늘 밤에는 저기 끝자리에서 전갱이 민장대 낚시 한번 해봅시다. 뭐 수심은 그렇게 많이 줄 건 아니고, 아니면 아예 맥낚시로 전갱이 한번 노려보고, 아니면 볼락 한번 노려보고. 볼락은 저기 올라가 가지고 저 반대편으로 하면 아직도 큰 놈들이 솔솔 참게 나온다고 하니까 볼락 낚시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저기서 자리도 많이 잡았다. 야, 이건 뭐 1인 8,000원인데 요거는 무슨 무침 같은데 회무침이고, 요거는 집 앞에 있는 호박 따가지고 해준 거고, 요거는 칼치 젓갈 같고, 양태구이, 그리고 오우 뭐 동태탕 같은 거, 양태탕인가?
양태탕이다, 양태.
양태탕.
양고기 양태 이거.
오, 야, 이 정도 해주시면 너무 잘 먹겠습니다. 아, 한번 살짝 한번 해보자. 아니, 원래 이제 들어가야 될 시간 아닌가 얘들? 어이구야, 막 난리다. 미끼 들어가이 뭐, 우와, 이거 뭐 던지자마자 두 마리야? 아이씨, 미쳐버리겠네. 자리 뭐 던지자마자 두 마리 올라오는데? <laughs> 요렇게 뭐 던지면 나오네. <laughs> 찌가 내려가기가 무섭다. 와, 한 마리인데, 아, 두 마리지. 아싸, 또 두 마리. <laughs> 아싸, 아싸. 던지면 두 마리씩. 찌가 들어가고 익하면 바로, 야, 뭐 또 저 두 마리지. <laughs> 야, 이거 던지면 두 마리씩. 던지면 두 마리씩.
좀 쉬었다 합시다. 전갱이 잡으러. 오, 그래도 요거 뭐 한 뼘까지는 안 나와도 오, 사이즈 괜찮네. 좋다. 볼락이 한 마리 올라오네. 쏨뱅이도 올라오고 볼락이. 아따, 눈 예쁘다. 아, 형님, 이거는 뭐 진짜 이거 사이즈가 이 연안에서.
우와, 이런 놈이 올라오.
<laughs> 와, 잠깐만. 오, 한 뼘 훨씬 넘는다.
20 넘는다, 이거.
와, 한 뼘 훨씬 넘는다. 꼬리가 지금 접혀 있어서 가는데, 이 찔리면 이건 뒤진다. 자, 오늘 여기서 저녁에 좀 해봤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카메라를 못 세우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냥 지금 엔딩만 조금 할게요. 솜뱅이 사이즈 괜찮은 것들이 지금 연안 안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찌 빼고 맥낚시로 지금 뭐 지렁이는 없어 가지고 크릴 좀 큰 거 끼워 가지고 사용했는데 뭐 소소찮게 잘 나옵니다. 뭐 작은 것도 많이 나오지만 큰 것들이 막 머리 꽉꽉 쳐박고 막 이럴 정도로 괜찮은 것들이 좀 나오네요. 전갱이는 아직인 것 같아요. 분명히 전갱이가 한두 마리는 들어왔으면 잡혔을 건데 전혀 전갱이는 소식이 없습니다. 야, 내항에서 쏨뱅이 사이즈 봐라. 이건 뭐, 와, 내항에서 이런 게 올라오면 뭐 <laughs> 많이 다 했지. 오늘 너희들 때문에 1박 더 한다. Good. 야, 어제 우리 옆방에 같이 소주 한잔 하신 사장님 볼락 6마리 잡은 거 우리 다 주고 갔네. 야, 이거 어제 우리가 잡은 건데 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솜배고 왼쪽에 있는 건 솜배가 아니고 뭐 바리 종류인가 뭔지 모르겠다. 근데 맛이 진짜 맛있네. 자, 오늘 저녁은 요렇게 솜뱅이 매운 쫙 해가지고, 자, 이거는 이제 볼락 오늘 해가지고 잠깐 먹어봅시다. 쏨뱅이, 쏨뱅이, 쏨뱅이. 덥다. <laughs> 자, 둘째 날, 여기 이제 북두미도 돌아가지고, 제가 이제 진짜 전갱이가 들어왔을까라고 들어왔는데, 이틀 연속 해봐도 전갱이는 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그냥 이제 민장대 맥낚시로 해가지고 쏨뱅이, 그리고 바리 종류, 아니면 볼락 있으면 볼락 한번 잡아볼게요. 내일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저희가 이제 좀 늦게까지 낚시를 하고 있으니까 지렁이도 주시고 커리도 주시고, 그래서 커리를 갖다가 집어제 대용으로 앞에 많이 뿌려 놓았어요. 자, 그래서 지렁이나 민물새우 가지고 한번 공략해 볼게요. 솜뱅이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볼락 종류, 그런 게 조금 올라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봅시다. 자, 둘째 날은 또 영상 잠깐 촬영합시다. 자, 요거는 이제 3단 채비 만든 건데, 위에 두 개는 새우 끼우고, 자, 밑에 하나는 지렁이 길게 해가지고 그냥 머리만 끼우기. 턱. 자, 여기 포인트 특징이 각 있는데 <laughs> 그게 뭐냐 그러면 만조가 되고 나서 정조 때, 야, 그때 그래도 내항 쪽에서 사이즈 좋은 애들이 좀 나오네요. 물론 이제 저 바깥쪽으로는 초저녁부터 조금 나오더라고. 근데 오늘은 볼락 잡는 분은 못 봤고 대부분 다 이제 뭐 깔따구 아니면 솜뱅이 뭐 요 종류로 지금 잡으시는 것 같아요. 전갱이 보기가 이렇게 힘드나? 이야, 참 시끄럽겠다. 뭐 초저녁에는 계속 바람이 많이 불고 딱 만조가 되고 나면 바람이 탁 그친단 말이야. 그때부터 중남물 때까지 그때 피딩이 쫙 오더라는 거야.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어우, 좋다. 쭉 뽑아 올려보자. 아, 또 이것도 선배이네. 요거는 새우 물고 왔는데 또 선배 괜찮네. 요것도 오래간만에 또 킵 사이즈. 어? 선배 맞지? 그러지, 그러지. 오늘 잡았다. 우와, 파고 들어가는 거 봐라. 이거 씨, 뭐고 이거. 오우, 와, 박았대. 오우, 형, 요거는 사이즈 좋다. 뽑았다. 모르겠다. 오우, 사이즈. 우와. <laughs> 미쳤다, 이제. 우와. 우와, 씨.
와, 장난 아니다. 이건 뭐야? 와, 어이, 그디어 한수했다. 바리 종류. 임마가 계속 입질이 고래했구나. 사이즈 good. 요런 건 잡아줘야지. 우와, 맥낚시로. 우와, 또 왔다. 아까보단 작다. 근데 이게 또 친다. 이거는 선베이 같다. 네, 요거는 선베이. 우와, 형이도 친 틀리지야. 발이야, 발이 그게. 와, 나는 지금 요번에 요거 선베이. 우와, 근데 형님도 크대. 맞지야? 야, 여기서. 와, 형님도 한수했네. <laughs> 지렁이에 지금 애들이 들어와. 자, 마지막 입질 한번 받고 이제 들어갑시다. 아이고, 그래도 어우, <laughs> 생각보다 더 즐거운 손맛을 줘가지고 너무나 좋다. 여기서 2박 3일 동안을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네. 야, 낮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제 오셔가지고 자리돔 잡으시고, 자리돔은 여러분들 이제 뭐 전어채비, 카드채비 그거 한 3개만 정도 다시고 수심 한 1m 그 정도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멋지 같은 경우는 너무 가볍게 쓰지 않아도 되고, 여기 지금 자리돔 씨알이 좋기 때문에 저희도 1호를 달아가지고 사용해 봤어요. 근데 잘 잡혀요. 한 번에 2마리씩 막 잡히니까. 자, 그리고 이제 밤에는 여기 이제 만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항 쪽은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해보시고 중날물 때까지. 그러면 민장대 맥낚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한번 잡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외항 쪽으로는 미리미리 좀 잘 나옵니다. 그래서 뭐 초저녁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뭐 루어 낚시 이렇게 하셔도 잘 잡히니까 솜뱅이 그리고 민물새우 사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종 한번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기 들어오면 일단 지렁이는 안 팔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꼭 지렁이 사오시고 보관 잘 하셔가지고 녹지 않게 보관 잘 하셔가지고 가지고 오셔가지고 또 즐거운 손맛 한번 보십시오. 자, 저희도 내일 아침 여기서 먹고 바로 이제 복귀하겠습니다. 자, 서민낚시였습니다. Good! 야, 별의별 게 다 잡혔네. 야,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 오늘 내가 잡은 제일 큰 거, 요거는 내가 잡은 거, 요거는 형님이 잡은 건데, 요거는 좀 이뻐, 큰 거. 요 색깔이 이쁜데, 요거는 또 다른 것 같아. 정확한 이름은 내가 잘 모르겠어. 자, 오늘 뭐 작은 거는 다 방생하고 요렇게 잡고 왔습니다.